안녕하세요. 세계 자전거 여행자 이성구입니다. 오늘은 어, 쉥겐 조약에 대해서 어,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다른 분들이 만든 유튜브 영상에 보니까 쉥겐 조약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고 구체적인 그 설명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내 방식으로 설명하는 게 더 좋겠다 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저는 우선 쉥겐 조약이 생긴 배경, 이거를 이해를 하시면 좀 더 쉥겐 조약에 대해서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쉥겐 조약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더 먼저 알아야 될 개념이 뭐가 있냐면 연합국가와 국가연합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연합국가의 가장 좋은 예는 바로 미국이죠. 그러니까 각 주가 다 따로 있고 주의 대표가 president가 있고 그게 모여서 하나의 국가가 된 게 바로 미국이잖아요. 그게 연합국가 또는 연방국가이고, 국가연합의 가장 좋은 예는 바로 유럽이죠. 이유, 이유. 그러니까 프랑스, 이탈리아, 스페인 등등 모든 나라가 따로따로 존재하는데 그게 하나의 그 연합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국가연합, 바로 이유죠. 우리가 통일을 할 때 그 점진적인 통일과 급진적인 통일을 할 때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옛날에 그 김일성과 김대중 씨가 서로 주장을 할 때 그 북측은 급진적인 통일을 하자. 급진적인 통일은 어 뭐부터 먼저 하, 하는 것을 원하겠습니까? 국가연합일까요? 연합국가일까요? 어느 게 더 높은 수준의 통일일까요? 미국하고 이유를 보면 당연히 미국식이죠. 곧장 연합국가로 가자. 이게 북측의 주장이고, 그렇게 하면은 뭔가 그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 먼저 낮은 수준의 단계인 국가연합을 먼저 하고, 유럽처럼 이유처럼 그 다음에 연합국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완전 통일하자. 뭐 이게 이제 점진적인 통일의 방식입니다. 자, 그러면 그게 연합국가이든 국가연합이든 행정 업무가 하나가 통일이 돼야 되잖아요. 그게 이제 저는 저, 정말 그 유럽을 여행하면서 국경을 넘을 때마다 정말 좀 많이 우울해 합니다. 아, 요번에 스페인 여행할 때도 어느 강에 갔더니 정말 한 백 미터 강, 폭의 강인데 바로 건너편은 스페인이고 이쪽은 포르투갈이었거든요. 그래서 서로 사람들이 배를 타고 마음껏 왔다 갔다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날 좀 제가 술이 취해서 약간 울먹였는데, 아, 전 세계에서 어쩌면 가장 살벌한 국경을 가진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잖아요. 그러나 그 유럽은 뭐 요번에 제가 가서도 여러 번 국경을 넘었는데 아무 문제 없이 그냥 국경을 통과합니다. 이게 참 저로서는 굉장히 참 부러운 일 중에 하나죠. 제가 겪은 다른 경험 얘기를 통해서 발세, 쉥겐 조약이 이루어진 배경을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. 제가 그 스페인 테네리페에서 어학연수를 할 때 리투아니아에서 온 친구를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. 그 친구는 성장은 리투아니아에서 했어요. 어, 리투아니아도 이유 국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.
그런데 거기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어, 그 다음에 영국 런던에서 이제 금융권에 가서 일을 했어요. 그러다가 여행을 하다 보니 스페인이 너무 어, 살기가 좋을 것 같아서 자기는 스페인에서 살려고 스페인어를 배우기 위해서 저와 같은 클래스에서 공부를 했거든요. 이 친구 그래서 스페인어 공부를 마치고 자기의 계획은 스페인에서 사업을 하려고 한답니다. 뭐 가죽, 가죽 제품을 이제 무역을 하겠다는데, 그렇게 되면은 그 전에 리투아니아에서 연금을 가입했겠죠. 그 연금 금액하고 그 다음에 영국 런던에서 또 연금을 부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 두 개의 연금이 스페인 정부로 옮겨진대요. 아, 그러면 국가연합인 이유는 그들 그 왕래가 굉장히 자유로운고 뭐 마음대로 왔다 갔다 이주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잖아요. 그런데 이게 그렇게 자유롭다 보니 불법 이민자가 굉장히 많은 게 유럽의 또 다른 문제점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비, 저, 이유 국가에 소속되어 있는 나라들, 그 쉥, 쉥겐 조약에 가입되지 않는 나라들의 사람들이 이유에 들어오는 것을 철저하게 제한을 해야 되잖아요. 이게 바로 쉥겐 조약이 발생의 이유입니다. 그러니까 행정 업무를 이유 국가 내에서 같이 그 여러 나라 국민들을 통제하는 그런 업무를 하긴 하는데, 비이유 국가 사람들한테는 그 쉥겐 조약의 배척이 되는 거죠. 그, 그게 이제 바로 쉥겐 조약의 발생 이유인데, 그러면 이제 왜 이게 문제가 되냐? 또 다른 개념을 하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. 이제 비자 런이라는 개념입니다. 이건 뭐냐면 이유 말고 다른 나라를 제가 여행했을 때의 경험입니다. 예를 들어서 에콰도르와 콜롬비아를 이제 이천십구 년에 여행을 했는데 각 나라마다 제가 삼 개월씩 계획을 했어요. 그런데 에, 콜롬비아가 너무 좋아서 자연이 정말 풍성하잖아요. 그래서 콜롬비아 여행이 삼 개월이 좀 넘을 것 같았어요. 그러면 저는 이제 방식을 어떻게 하냐면 콜롬비아에 들어가서 비자를 받았죠. 그리고 이제 삼 개월쯤 두 달 한 이십 일쯤 되었을 때 에콰도르 국경 쪽으로 자꾸 이제 방향을 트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콜롬비아에서 에콰도르를 삼 개월 이전에 비자가 끝나기 이전에 갑니다. 그리고 에콰도르에서 한 이틀밤이나 하룻밤, 뭐 최소 하룻밤이에요. 하룻밤만 지내고 다시 콜롬비아로 들어오면은 새롭게 콜롬비아의 삼 개월의 비자를 또 제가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바로 비자 런입니다. 제가 그, 그, 저, 태국과 미얀마 여행할 때도 이 비자 런을 갖고 태국을 무려 오 개월 동안 여행했거든요. 그러면 만약에 이런 비자 런 시스템을 이유 국가에 적용을 시켜버리면 이유에는 불법 이민자들이 마음껏 관광비자로 사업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쉥겐 조약에서는 엄격하게 이 비자 기간을 다르게 비자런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떤 점이 다르냐면, 아까 제 콜롬비아에서 에콰도르는 하루만 왔다 가도 비자가 삼 개월 주어지잖아요. 그런데 이유 국가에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. 제가 만약에 이번에 여행할 때 스페인에서 모로코를 잠시 들어갔다가 나오면 다시 삼 개월이 주어지냐? 아닙니다. 그러니까 걔들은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 놨어요. 전체 그 육 개월, 그러니까 백팔십 일 동안 삼 개월, 삼 개월. 그러니까 이유 국가 내에서 삼 개월을 여행했으면 이유 국가를 떠나서 다른 나라에 나가서 삼 개월을 채워야만 꼭 구십 일을 채우고 넘기고 난 다음에 들어오면 다시 구십 일이 주어지는 거예요. 그, 그 아까 전에 말한 그런 비자런의 방식으로 그 유럽 국가의 삼 개월 비자를 마음껏 얻어낼 수가 없도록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쉥겐 조약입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쉥겐 조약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잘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아, 만약에 이제 좀 더 구체적인 걸 알고 싶으신 분은 다른 유튜버들이 만든 쉥겐 조약에 들어가면 그걸 아주 구체적으로 백팔십 일 내에 어떻게 여행하는지를 도표를 그려가면서 설명을 잘 하시더라고요. 그분 영상을 참조하시고, 저는 이제 간단하게 좀 더 부연 설명하면은, 제가 이제 요번에 만약에 이제 그 스페인하고 그, 어, 모로코를 왔다 갔다 하고 칩시다. 그러면, 어, 예를 들어서 그 안달루시아 지방을 한 두 달 동안 여행하고, 그 다음에 모로코로 이제 나와서 또 두 달 동안 여행했잖아요. 그러면 다시 들어가면은 곧장 삼 개월이 안, 주, 주어지지 않고 다시, 아, 한 달 정도는 이제 아까 전에 두 달 했잖아요. 그 다시 한 달 정도 여행하고 다시 나와서 에, 그 뭐, 어, 모로코나 튀니지나 이런 데 가서 한 한 달간 더 있다가 다시 들어가면 그제서야 이제 다시 삼 개월이 주어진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통째로 삼 개월, 삼 개월 이렇게 여행해도 되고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저, 저, 이유 국가 내에서 삼 개월, 비이유 국가 내에서의 삼 개월, 이게 충족되면은 다시 재입국 때 삼 개월이 주어진다 이 말씀입니다. 자, 오늘 한번 그 쉥겐 조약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는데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 딴에는 이해가 잘 되도록 여러 역사적인 배경과, 아, 제 딴에는 그 쉥겐 조약과 비자런을 비교해 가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해가 잘 되셨기를 바랍니다. 우리 다음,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우리 만납시다. 안녕히 계십시오.